안녕하세요. 안녕 곰씨입니다. 스테픈을 처음 시작하시거나 깊게 알아보지 않고 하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튜토리얼 콘텐츠인데요. 이번에 알아볼 것은 바로 stat 재분배입니다. 일반적인 롤플레잉 게임을 할 때에도 캐릭터의 stat을 잘못 누르면 비용을 지불해서라도 stat 포인트를 다시 누르는 것처럼 스테픈도 신발의 stat 포인트를 다시 분배할 수 있습니다. 단지 게임과 마찬가지로 돈이 든다는 것이죠. 신발을 고를 때 베이스 stat은 마음에 드는데 stat 포인트를 다시 찍는 것이 막연하거나 이미 잘 사용하고 있는 신발의 stat을 잘못 찍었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좀 더 효율적인 스테픈 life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것은 제가 초창기부터 지금까지 애용하고 있는 common 트레이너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소켓이 세 개나 있어서 굳이 efficiency를 많이 누를 필요가 없었는데요. 어, 현재는 에너지도 충분하고 이젬도 업그레이드를 했다 보니 조정을 해봤습니다. 스테픈 조수의 수치를 입력하고 GST 최적화를 눌러보니 efficiency를 사백오십에서 사백십까지 낮추고 comfort와 resilience를 조금 더 올려줘야 수익률이 높아진다고 나오네요. stat을 재분배하는 방법은 이렇게 신발 속성에 들어가서 포인트 버튼을 누르면 레벨업하면서 stat을 누를 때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차이점은 수치 왼쪽에 마이너스 버튼이 빨갛게 활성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시뮬레이터에 나온 것처럼 efficiency를 낮추고 comfort와 resilience를 높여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stat 포인트를 회수할 때 지엠티가 들죠? 일 포인트당 일 지엠티가 듭니다. common은 여러모로 비용 부담이 적어요. 이렇게 수정을 한 결과 십육 에너지로 삼백 지에스티를 충분히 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comfort와 resilience를 올려준 결과 스태미나 복구와 에이치피 회복에 드는 유지비가 훨씬 적어졌어요. 저는 매우 만족입니다. 어렵지 않죠? 이어서 저번에 구입했던 rare 트레이너의 경우 stat이 좀 막 찍혀 있었는데요. 동일하게 스테픈 조수 어플에서 GMT 최적화로 맞췄고 포인트를 회수하려니까 여기 GMT 비용이 아까랑 좀 다르죠? rare는 일 포인트당 삼 지엠티가 필요합니다. uncommon은 일 포인트당 이 지엠티죠. 다행히 이 신발이 포인트를 전부 다 누르진 않아서 훨씬 적은 부담으로 재분배를 했습니다. 이렇게 stat을 재분배하는 것이 어려운 것이 절대 아니니까 필요하다면 꼭 재분배를 하시길 바라고요. 어, 유념하셔야 할 것은 시뮬레이터는 유저들의 빅데이터가 반영됐을 뿐 실제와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GST 채굴도 예상보다 약간 덜 캐질 수도 있고 GMT 채굴 또한 가장 낮은 수치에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낮게 나올 수 있고 또 미박도 한 단계는 더 낮게 예상해야 그나마 속이 덜 상합니다. 아시겠죠? 그래도 아예 막막한 것보다는 시뮬레이터가 있어서 저는 참 좋네요. stat 재분배뿐 아니라 스테픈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 우리 모두가 안녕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파이팅입니다. 또 올게요. 빠이빠이.